다 찾았죠? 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그들이 이르되 주여, 돌이켜 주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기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롯을 막론하고 먹으면서 모여 롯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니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다 같이 문 밖에 무리를 대소로 막론하고 그 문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눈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어, 지난주 새소풍 잘 다녀왔죠? 안 간 사람 아무도 없죠? 네, 잘 다녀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오늘 안 보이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리더들은 잘 확인해서 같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부터 있는 치유 부흥 집회에 우리 청년들도 마음을 다해서 참석하고, 또 여러분도 아픈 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젊음이 아, 아픔이 아닌가? <laughs> 아픈 뭐 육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관계적으로, 사회적으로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이 치료되는 그런 부흥회가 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리얼리티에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고 또 사회적인 이슈들을 이제 다루기로 지난번부터 시작하면서, 지난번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취미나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크리스찬으로서 대하는 것이 진짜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면, 오늘은 동성애를 다루려고 합니다. 겁나 부담스러워요. 예, 일단은 엄청 부담스럽고, 어, 보통 이런 거 하면 영상도 잘 찍지 않던데 <laughs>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는 동성애에 관한, 어, 현재 상황들을 좀 알 수 있는 동영상을 하나 먼저 보고 같이 이야기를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전 세계 성소수자의 달을 맞이해 지난 육 일 런던과 마드리드에서 퀴어 퍼레이드가 열렸습니다. 올해는 특히 성소수자 운동의 기점이 되었던 스톤월 항쟁 오십 주년으로 더욱 의미가 깊은데요. 올해 사월 도쿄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유월 일일 서울, 유월 이십삼일 상파울루, 유월 이십오일 멕시코시티, 유월 이십구일 파리, 그리고 네팔, 유월 삼십일 뉴욕, 그리고 마드리드와 런던까지. 스톤월 항쟁 오십 주년, 전 세계인의 축제 퀴어 퍼레이드는 내년에도 이어집니다.
봤더니 사람들 진짜 많이 참여하는 축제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에서 궁금한 게 하나 있죠? 에? 스톤월 항쟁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죠? 스톤월 항쟁은 이천, 아, 이천 년도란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벌어진, 어, 동성애 인권, 성소수자 인권의 운동의 시점이 되었던 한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스톤월 인이라고 하는 술집에서, 그 술집은 동성애자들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청소년들, 이런, 어, 사람들을 받아주는 술집이었는데, 그곳을, 어, 경찰이 긴급적으로, 어, 체포하고 또 들이닥치면서 거기서 우리는 자유다, 우리는 여기에 있다라는 메시지를 소리치면서 그것이 이제 발단이 되어서, 어, 전 세계적으로 동성애의 운동이, 성소수자에 대한 운동이 일어나야 되겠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뭉치고 또 발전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년 전부터 사실은 이 운동이 일어난 것이고, 천구백칠십 년에, 어, 미국에서 최초의 퀴어 퍼레이드가 열리면서 이게 이제 확산이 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에, 어, 마, 마디그라라는 동성애 최대 축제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어, 그 천구백칠십팔 년에 동성애를 하면서 이제 상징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동성애 그 퀴어 축제 보면은 주로 보이는 깃발에 뭐가 있죠? 무지개가 있죠. 무지개를 처음, 음, 만들어서 동성애적 상징으로 표현한 게 천구백칠십팔 년인데, 그때에는 처음에는 분홍색을 더해서 여덟 가지 무지개라고 표현하면서 분홍은 sexuality, 빨강은 삶, 주황은 치유, 노랑은 태양, 초록은 자연, 파랑은 예술, 남색은 조화, 보라는 정신이라는 것을 이제 함축하면서 여덟 가지 색 깃발로 처음에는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분홍색 색감이 그때 워낙 비싸서 동성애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서 다시 일곱 가지 색깔로 했다가 이 깃발을 만들었던 하비 밀크라는 사람이 저격당하면서 그때 이제 이, 어, 색을 나눠서 두 가지 이 퍼레이드로 진행하면서 색을 나누다 보니까 일곱 가지 하면은 셋, 넷으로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세 개, 세 개로 나누자 하는 그 주최 측의 그 논의가 있어서 파랑색이랑 남색을 하나의 파랑색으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지금은 퀴어 축제 잘 보면 아시겠지만 어, 무지개는 무지개인데 여섯 가지 색이에요. 그래서 빨, 주, 노, 초, 파, 남색이 빠지고 보라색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깃발 무지개 색깔로 어, 상징되었던 게 지금으로 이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여섯 가지예요. 안타까운 건 원래 무지개는 하나님이 세상을 물로 더 이상 심판하시지 않겠다고 하는 상징인데 그것이 이제 동성애의 자유, 인권의 어떤 상징으로 바뀌게 된 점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우리의 삶에도 이제는 조금은 더 피부적으로 느껴져야 하는 이 동성애 문제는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로 오십 년째 항쟁과 저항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져서 나오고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천 년부터 진행돼서 지금 이십 년째 진행되고 있는 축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천구백육십구 년 이 항쟁을 시작으로 되었던 동성애의 역사는 더 이상 개인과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집단과 집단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를 반대하는 기독교적인 반대 집회도 계속 그 역사를 같이 하면서 이어져 왔고, 또 퀴어 축제가 한쪽에 있으면 한쪽에는 반대 집회를 하는 것들을 우리는 아마 여러분 경험도 했었고 또 보면은 잘 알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목사님이 생각하기에 이런 개인의 불합리함과 그리고 자유와 그리고 정체성을 회복하려고 하는 운동들이 집단의 힘을 만나면서부터는 변질되기 시작하거든요. 어디든지, 무슨 집단에서든지. 그거는 심지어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한 개인의 신앙과 그리고 한 개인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집단화되면 힘을 얻게 되고 그 힘이 교묘하게 그 집단을 변질시켜 그래서 기독교도 변질되었고 천주교에서 변질되었다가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다시 회복했고 지금도 수많은 한국교회가 집단의 이 힘의 논리에 의해서 변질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동일하게 동성애 축제에도 마찬가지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져요. 한 개인으로서의 동성애는 우리가 충분히 연민을 가지고 있고 또 아픔과 그리고 품어야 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집단화된 거잖아요. 오십 년째 집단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사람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이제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동성애의 이 퀴어 축제를 참여하는 것은 동성애자들뿐만 아니라 그들을 옹호하는 이성애자들, 그리고 그들과 연관되어져 있는 가족들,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고자 하는 다른 집단들까지 합해지면서 이제는 이 힘이라는 것들이 작용하기 시작하면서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로 동성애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여러분이 함께 어, 뭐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단체나 어떤 뭐 논쟁을 펼치든지 간에 우리가 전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제가 되어야 하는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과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눴으면 좋겠고, 그것들이 여러분이 동성애를 대하는 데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태도를 취할 수 있는지에 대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영상 하나를 더 볼 건데 존 파이퍼 목사님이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거론한 적이 있어요. 기독교인으로서 한 번쯤은 보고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서 이거 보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John, why is homosexuality wrong?
With every uh, sin, there are multiple levels of why it's uh, offensive to God and to be avoided. Um, the simplest is clearly to say the Bible says it is. And, and we should start there, and if we can go deeper, that's, that's good. Uh, I think it's implied clearly, it's spoken clearly in Romans one, uh, twenty-four to twenty-nine, that it is wrong and to be avoided. And I think Paul in uh, First Corinthians six, verses nine to ten, lists a very unusual phrase about homosexuality where he says, those who do such things, and he lists it along with greed, and covetousness and other sins is not unique by itself in this. Those who do such things will not enter the kingdom of heaven. In other words, if, if you know that it's wrong and you say, I don't care that it's wrong, I don't care what God says, I'm gonna do that thing, that's an indication that you're not going into the kingdom of heaven. Now, that, that's just the it's wrong, don't do it authority answer. The question, why would the Bible say that, is also multi-layered. Number one, um, the, the Bible sets up at the beginning a man and a woman become one flesh. And that's God's way of doing sexuality. Sexuality is God's idea. And we should learn from God what it is. And it's a man, uh, and a woman created a co- in co- beautifully complementary ways so that they form one flesh. And to try to do it another way is a distortion. It's a corruption. It's a dysfunction of the way God made it. That's number two. Number three, and this is probably the only other one I'll give, is that as I reflect on Romans one and the way Paul unpacks uh, the problem with homosexuality, it appears to me that Paul is saying something like, like this. Um, when you exchange the glory of God for idols, the main one that you exchange the glory of God for is yourself. The idol that you have is yourself. Well, what sex is yourself? Your sex is your sex self. My self is male. If you're a woman watching this, your sex is female. And he seems to draw out the fact that in exchanging God for our most cherished idol, which is usually self, we are prone to fall in love with the same sex. So, implication, same-sex attraction is a dysfunctional form of idolatry. Now, there are other kinds. Don't, don't hear me saying that homosexual temptations are the only way that kind of self-idolatry emerges. But I think if you, if you go to Romans one, twenty-four to twenty-nine, and just think that through yourself. Ask how, how verse twenty-three, the exchange of, of God for created things, relates to the exchange. They exchange the nat- nature for the unnature. These same words exchange are used right through that passage. And so Uh, the, the deepest thing I've ever hit upon for why God would disapprove of this is not just that the Bible says don't do it, not just that God created male and female, but deep down there is a kind of, of uh, idolatry involved in same-sex relationships that is very profound. And I'm sure there are other reasons why it's uh, bad for us, and God loves us, and so he calls us not to do it. So, but before I turn away from that question, let me just say to those of you who struggle with this, this is not hard for me uh, to, to empathize with or imagine. I, I, I just, I, I don't want those of you who are wrestling with this to feel like, oh, this, this is just the worst possible thing imaginable. I don't feel that way. What I feel is, if you set your face to say, my heart is broken and I'm weeping, that for reasons I don't understand, I am broken in my sexuality. I'm broken. I wish I weren't. I can choose to turn my brokenness into sin. So I don't think it's sin to be broken. It's the result of sin to be broken. But to just be that way, to feel this way, I don't think is any more sin than my feeling heterosexual. It's unnatural. It's broken. But now I, I have the choice with my heterosexuality to make it sin or to make it holy. A person who wrestles with homosexual temptations, desires, uh, has the same choice: to sin with it or to be chaste and to seek to overcome and to move into something more God-appointed. So don't, don't hear me isolating it as uh, the worst of all sins. It is part of a brokenness that I share. I think John Piper's personality is broken. I could give you specifics, but they, they would have to do with anger. They would have to do with self-pity. Um, I'm just wired to like certain sins a lot. I think it's partly genetic. I saw it in my grandmother and my mother. Uh, I think it's partly uh, family-based, and it's just me. I'm broken. So I can, I can choose to let that brokenness govern me and turn it into sins, or I can choose to say, I'm gonna deal with what the brokenness I have and uh, try to uh, steer my way through my, my brokenness to do as much good for others and avoid as much sin as I can.
그들에게 이야기가 들리지 않는 건 우리가 밖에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밖에서.
퀴어 축제를 이제 참관하고 왔잖아요. 그때도. 근데 보면 그 안에서 제대로 된 기독교적인 신앙관을 가지고 그들을 정말 사랑으로 집단이 아닌 개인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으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잘 보이지 않았어요. 아니, 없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오히려 반대쪽에서 우리들 참석했던 그쪽에서 이쪽 소리 잘 들리지도 않았는데 그쪽에서는 막 찬송 부르고 막 소리치고 뭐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역 앞에 있으면서 얘들아 너네를 사랑한다, 너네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 이런 얘기들을 막 소리치거든. 소리치는데 들리지 않는 건 이방인으로 얘기해서 그래요. 그들과 함께 그들 속에 들어가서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목사님 이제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선교학을 공부했는데 선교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과 함께 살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면서 그들 안에 토착화, 그들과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선교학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는 동성애, 어, 그들도 선교의 대상이고 그들도 복음을 들어야 하고 그들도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어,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 어, 그들 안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것, 그들의 삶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것, 그들의 무리 속에 들어가서 돌을 맞을지언정 복음을 외치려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대화하지 못하게 하는 어, 방해 요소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여러분이 어떤 대화를 하게 되고 어떤 동성애자를 만나게 되고 어떤 성소수자를 만나게 되든지 간에 이방인으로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대화가 애초에 안 돼요. 그러면 그들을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국 땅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한국 땅을 한 번도 밟아보지 않은 선교사가 미국에서 영국에서 아무리 한국을 사랑한다고 외쳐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것과 같은 논리. 롯이 그들 가운데 영향력이 없었던 것. 소돔이 멸망한 이유는 그 이전 십팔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에서 소돔 땅에 열 명의 의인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거든요. 롯이 그들 안에 있었다면, 롯이 이방인이 아니고 그들 속에서 그들 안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살았다면 열 명의 의인이 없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롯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롯이 있었는데 왜 열 명이 없어서 소돔은 멸망했을까? 만약 이 땅이, 이 한국 땅이 동성애 때문에 아니면 수많은 죄악 때문에 멸망한다고 한다면 사실 그 죄악의 성행에서의 멸망보다는 기도하고 책임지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한다는 이유가 더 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대화하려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부한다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안으로 들어가요. 그 삶의, 그 사람의 삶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 사람의 마음으로 들어가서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라는 말이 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밖에서만 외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바라기는 우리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기독교가 동성애자들과 관계는 맺지 않고 퀴어 축제의 본질은 모르면서 어, 거기에 대한 역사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밖에서 잘못됐다고만 손가락질하는 건 전혀 대화가 되지 않아요. 먹히지도 않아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관계 맺으려고 애쓰고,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나 아니면 여러분의 직장에서나 혹시나 만나게 된다면 그들의 삶 안에 함께 들어가고 동참하고 그들에게 여러분의 말소리가 들릴 수 있을 만큼 관계 맺어서 그들과 함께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변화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이게 중요해요. 그들이 말을 안 듣고 문을 부수려고 했잖아요. 그렇죠? 문을 부수려고 했는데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집 안에 있던 천사가 어떻게 했죠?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아요. 그리고 문 밖에 있는 무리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서 문을 찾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안타깝지만 동성애뿐만 아니라 모든 이 우상숭배에, 아까 얘기했던 우상숭배의 죄에 빠진 사람들이 단순히 자신들의 입장의 견해를 나타내고 단순히 대화하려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그것이 폭력과 그리고 그것이 실질적인 우리의 문제의 삶을 개입해서 해를 끼치려고 하는 것에 있어서는 보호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게 정말 맞는 이야기인지도 사실 제 계속 점검해야 되는 문제라고 목사님은 생각해요. 그런데 이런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이 어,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에게 진짜 이런 사회적인 이슈들, 동성애 문제들이 계속돼서 대두되고 한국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성소수자의 무리에 들어가고 우리는 그들과 대화하고 싶지 않지만 대화해야 하는 상황 속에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아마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이런 동성애 문제를 통해서 던지고 계시는 이 질문, 진짜 크리스찬이냐? 어, 너는 진짜냐? 에 대한 질문인 거죠. 진짜로서 너는 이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 어, 늘 우리가 이런 사회적인 문제와 그리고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고민하길 원하는 것은 나는 진짜 크리스찬으로서 동성애를 보고 있는가? 나는 그 안에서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동성애를 보고 있는가? 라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짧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한번 기도할까요? 주님, 저의 마음에 두려움을 제하여 주십시오. 어떠한 성소수자를 만나고 동성애를 만나든지 간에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셨던 이 균형과 그리고 지혜로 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을 이방인이나 외국인으로 대하지 않고 내 안에 있는 하나 되어야 하는 공동체로 연약한 어린 양으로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대화하면서도 만나면서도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같이 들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